우리 하나님 말씀 시편 135편 말씀 보겠습니다. 1절로 우리 12절까지만 교독하겠습니다. 시편 135편 1절로 12절 교독합니다. 할렐루야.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하라. 여호와의 종들아 찬송하라.
여호와의 집 우리 여호와의 성전 곧 우리 하나님의 성전 뜰에 서 있는 너희여.
여호와를 찬송하라. 여호와는 선하시며 그의 이름이 아름다우니 그의 이름을 찬양하라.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야곱 곧 이스라엘을 자기의 특별한 소유로 택하셨음이로다.
내가 알거니와 여호와께서는 위대하시며 우리 주는 모든 신들보다 위대하시도다.
여호와께서 그가 기뻐하시는 모든 일을 천지와 바다와 모든 깊은 데서 다 행하셨도다.
안개를 땅끝에서 일으키시며 비를 위하여 번개를 만드시며 바람을 그 곳간에서 내시는도다.
그가 애굽의 처음 난 자를 사람부터 짐승까지 치셨도다.
애굽이여 여호와께서 네게 행한 표적들과 징조들을 바로와 그 모든 신하들에게 보내셨도다.
그가 많은 나라를 치시고 강한 왕들을 죽이셨나니.
두 절 읽습니다. 곧 아모리인의 왕 시혼과 바산 왕 옥과 가나안의 모든 국왕이로다. 그들의 땅을 기업으로 주시되 자기 백성 이스라엘에게 기업으로 주셨도다. 아멘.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건짐받았다. 광야길을 통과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갔다. 그런데 가나안 땅에 들어간 이 감격이 24시가 아니라 평생 그 감격 속에 살지 않으면 하나님께 예배하고 찬양하는 걸 등한히 여기고 결국은 가나안 땅까지 차지해 놓고는 사사시대 맞이하는 거예요. 왜? 그 감격이 점점 식어가기 때문에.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의 신앙생활은 왜 자꾸 24시 그리스도께만 집중하라고 하느냐? 이건 놓치면 이 시대를 이길 수가 없어요. 우리의 이 그 구조 자체가 충격적인 것도 망각이라는 게 있어요. 금방 잃어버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사는 것도 있지만 잃어버릴 건 잃어버려야 되지만 평생 잊지 않고 끝까지 지켜야 할 게 있어요. 구원받은 겁니다.
오늘 시편 135편은 애굽에서 너희를 구원하신 그분을 잊어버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너희들이 지금 성전에 서 있지만은 그분을 찬양하라는 것, 이건 놓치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는 늘 예배 속에 귀한 말씀 붙잡고 오늘 여기까지, 오늘 아침도 이렇게 말씀 붙잡고 모였지만은 다른 거 다 뒤로 하고 내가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고 구원받은 것을 우리의 신앙생활의 최고 앞에 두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건 놓치면 이 험난한 이 풍랑을 어떻게 이기겠어요? 아니, 광풍으로 어떻게 이기냔 말이에요. 지금 막 밀려옵니다. 상상을 초월하는 것들이 계속 이제 우리 눈으로 볼 겁니다. 그런데 이런 현장을 우리는 이길 수 없어요. 근데 이번 주 주일 메시지처럼 아무리 풍랑이 일어나고 광풍이 일어나도 예수님이 말씀 한마디 하니까 그 풍랑도 잔잔하잖아요. 지금 파선당하는, 침몰당하고 있는 영혼들이 얼마나 많아요. 지금 이런 가운데 있어요. 지금 침몰하는데 함께 침몰하는 배에 물이 가득해서 지금 점점점 잠기고 있는 이런 현실 속에 우리가 지금 살고 있어요. 그러니 우리가 오늘 이 노래를 우리는 평생 이 노래 불러야 돼요. 1절에 분명히 그러잖아요. 할렐루야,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하라. 여호와의 종들아 찬송하라고. 2절 봐요. 분명히 말씀하죠. 뭐라고 말씀해요? 여호와의 집, 우리 여호와의 성전 곧, 시작, 우리 하나님의 성전 뜰에 서 있는 너희여 그러잖아요. 지금 많은 사람들이 예배당에 와서 예배 드리면서도 지금 감각을 잃어버리고 가요. 영적 센서가 둔탁해져 가지고 예배당에 앉아 있다가 떠나는 자들이 너무 많아요. 신앙생활 20년, 30년 하고도 가장 근본을 몰라요. 근본. 그러니까 뭐가 없냐면 영적인 데미지가 없어요. 예배 드리고 나면 막 하나님의 은혜에 충만해야 되고, 예배를 통하여 말씀 붙잡고 가는 발걸음마다 막 흥분이 돼야 되고, 그 말씀 붙잡고 기도했는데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맛봐야 되고, 하나님의 은혜는 더 풍성해져야 되고, 하나님의 응답과 축복 속에서 당당하게 승리할 수 있는 어마어마한 메시지를 가지고 살아가야 이게 신앙생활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주일날 받은 메시지가 월요일 반 날라갔고 화요일을 30%밖에 안 남았고 수요일은 10%밖에 안 남았고 목요일부터는 마귀한테 얻어맞고 마귀하고 함께 살고 간신히 주일날 와서 예배드리고 이러면 안 된단 말이에요. 주일날 받은 메시지가 월요일날은 더 큰 은혜가 되고 화요일날은 길이 보여야 되고 수요일날은 응답의 역사의 현장에서 맛봐야 되고 목요일부터는 영적 싸움에 승리하는 승리의 노래가 계속돼야 되고 응답을 가지고 주일날 오면 주일날 더 감사해야 돼요. 그래서 놓치면 안 될 메시지가 4절이에요. 4절 보세요. 당연히 찬송해야 되고 이 노래를 말아야 되지만은 4절 보세요. 시작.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야곱 곧 이스라엘을 자기의, 그럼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뭐예요? 네? 하나님의 특별한 소유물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특별한 소유가 된 거지 마귀의 소유가 된 게 아니에요. 세상의 소유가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 자녀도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특별한 소유물이 내 자녀예요. 내가 가지고 있는 건 내 것이 아니라 누구 것이다? 하나님의 특별한 소유물이란 말이에요. 우리의 자신이 먼저 하나님의 특별한 소유, 하나님의 택한 백성 정도가 아니에요. 거룩한 백성 정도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소유가 된 백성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걸 놓치니까 문제가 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것, 내가 이뻐서 구원이 아니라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의 자리에 세우신 줄 확신합니다. 왜? 하나님의 피조물 중에 최고의 인간을 만들었어요. 왜? 자기 형상대로. 이 모든 만물 중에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것은 인간밖에 없어요. 하나님이 영을 인간에게 불어넣고 인간에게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는 존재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노래할 수 있는 존재로, 하나님의 계획을 선포할 자로 저와 여러분들을 택하신 줄 확신합니다. 그러니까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은 자기를 위하여 구원했어요. 하나님을 위해서. 자기를 위하여 구원한 정도가 아니라 특별한 소유물로 택했어요.
그러니까 광야길 애굽에서 건짐받아갖고 나오면서도 출애굽기 19장 4절부터 6절의 메시지를 놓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또 당하는 거예요. 이거 놓칠 게 있죠. 잊어버릴 게 있죠. 이것만은 잊어버리면 안 돼요. 내가 애굽 사람에게서 어떻게 행하였음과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어떻게 애굽에서 건짐받아요? 400년의 노예 생활을 어떻게 청산해요? 이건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내가 애굽 사람에게서 어떻게 행하였음과 끝났어요. 어? 분명히 이렇게 독수리 날개로 건졌대, 인도했대요. 너희가 봤잖니. 5절 보세요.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시작, 하나님의 소유가 되겠고 그랬어요. 이건 놓치면 큰일 납니다. 내 언약을 지키면은요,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다 세계가 하나님 건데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될 거래요. 저와 여러분들은 모든 민족 중에 하나님의 소유가 된 자들입니다. 그러니까 나라도 민족도 이 비밀을 모르면 망하는 민족됩니다. 그러니까 세상 나라, 사단 나라가 이미 돼버렸어요. 이 어마어마한 축복을 지금 다 잃어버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마지막 언약 붙잡은 자가 승리해요. 이스라엘, 그건 주변 나라 강대국이 이스라엘은 콩가루를 만들 수 있어요. 눈에 보이는 힘으로 말하면. 그런데 그 조그마한 나라가 안 무너지잖아요. 왜? 누가 책임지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선택하셨어요. 이스라엘을 잡고 있기 때문에 안 무너져요. 저는 확신합니다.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믿음 가진 자가 숫자가 적다 할지라도 관계없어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특별한 소유물이기 때문에 오늘 이 말씀 잘 기억하셔야 돼요. 하나님의 특별한 소유물이다. 이분은 지금 천지를 창조하시고 모든 것을 그분 손에 있잖아요. 저는 여기 보면서 아, 천지와 바다와 모든 깊은 데서 다 행하신 이분. 7절 보세요. 오늘 본문 7절 보면 기가 막히잖아요. 7절, 본문 7절. 안개를 땅 끝에서 일으키시며 비를 위하여 뭘 만드시고? 번개를 만드시며 바람도 어디 곳간에 놨다고요? 하나님이 곳간에 바람도 있다가 바람도 확 불어넣으신대. 지금도 우주 만물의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어요. 이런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다. 나는 하나님의 특별한 소유물이다. 그러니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 앞에 신령한 제사를 드리고 있다, 예배를 하고 있다. 이게 얼마나 놀라워요. 참 저는 베드로가 바울하고 보면 바울의 문체하고 베드로 문체는 비교가 할 수가 없어요. 바울의 문체가 아주 지적이고 대단한 문체입니다. 그런데 베드로 고백 중에 저는 베드로가 베드로전서 2장의 고백은 이건 기가 막힌 고백을 했어요. 어떤 고백을 했냐? 베드로전서 2장 9절 한번 봐봐요. 너희는 택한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시작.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래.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어디로 인도했어요? 그의 귀한 빛으로 들어가게 하신 그분이란 말이에요. 이 비밀을 알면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이 덕을 모든 사람들에게 알리게 돼 있어요. 아름다운 덕을 선전할 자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택하신 줄 확신합니다. 그래서 이 비밀을 진짜 누리시려면 베드로전서 2장 5절을 내 것으로 딱 붙잡아야 돼요. 베드로전서 2장 5절에 보면 너희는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시작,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될지니라 그랬어요. 저와 여러분들은 순간순간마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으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어제 아침 말씀드렸죠. 순례자들이 와서 간절한 마음으로 예배하는 것이나 또 예배다 성막에서 성전에서 예배를 수종드는 자들 습관적으로 하면 안 된다. 오늘 예수를 참 구주로 믿고 막 감격스러운 이 감격이 시간이 가면 갈수록 둔탁해지면 안 돼요. 타성에 젖어버리면 안 돼요. 오늘도 내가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고 구원받은 것이 감사, 감격, 감동이 넘치기를 바랍니다.
그럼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자체가 얼마나 멋있는 거예요. 얼마나 최고의 축복의 시간이에요. 이것만큼 복 있는 역사가 어디 있어요? 아니, 우리는 오늘 베드로전서 2장 5절처럼 날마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의 축복을 누리기를 바랍니다. 아, 나는 그냥 예배하러 가는 거지 나는 예배자 아니야. 아닙니다. 예배자는 강단에 설교하는 자, 예배자는 찬양을 인도하는 자, 예배자는 기도하는 자가 예배자가 아니라 모든 예배당에 들어오는 순간에 우리는 예배자입니다. 하나님께 경배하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을 송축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찬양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모든 자들은 전부 예배자입니다. 하나님 편에서. 지금 맡은 부분만 지금 다른 뿐이지 설교하는 저도 뭐가 돼야 된다고요? 예배자입니다. 거룩한 제사장의 축복이, 신령한 제사를 드릴 축복이 저만 있는 게 아니에요. 오늘 인터넷으로 함께하는 모든 분도 신령한 제사를 드릴 자입니다. 오늘 앉아 계신 우리 성도님들도 신령한 제사를 하나님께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된 줄 확신합니다. 이걸 놓치면 신앙생활이 가면 갈수록 아이고 나는 그냥 예배 참석하는 자 아닙니다. 예배자입니다. 그러니까 이 감격을 놓치면은 오늘 이 노래가 할 수 없어요. 한마디로 얘기해서 오늘 시편 135편은 너희를 애굽에서 구원하신 그분이 너를 구원으로 끝나지 않고 너희를 인도했지 않느냐, 너희를 지금 보호하고 계시지 않느냐. 그런 하나님 앞에 봐라, 너희들 올 때 너희들 앞에 있었던 어마어마한 왕들 하나님이 싹 물리치고 너희를 건져냈지 않느냐. 결론 내릴게요. 12절 보세요. 오늘 본문 12절 시작. 그들의 땅을 기업으로 주시되 자기 백성 이스라엘에게 기업으로 주셨도다. 여러분 속지 마세요. 이미 우리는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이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성령으로 역사하실 수 있는 놀라운 체험은 예배할 때 주시는 말씀 붙잡고 깊이 기도 속으로 들어가 보세요. 가는 발걸음마다 영적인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맛보게 돼 있어요. 이것 가지고 세상 여러분 정복하세요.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나올 때 가나안 땅 여러분 차지할 수 있어요? 이스라엘 힘으로? 이스라엘 백성의 힘으로 차지 못해요. 왜? 이미 31명 왕, 7족속 31명 왕이 다 포진을 하고 있어요. 군사력 힘 대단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슨 힘도 없어요. 오직 하나님만, 하나님의 언약의 깃발만 내세우고 가는 것뿐이지 다른 거 없어요. 그런데 그들을 하나님이 싹 몰아내버리고 그 땅을 차지하게 했잖아요. 여러분 집안에 여러분밖에 예수 안 믿는다. 그런데 마지막 승리는 여러분이 승리하고 예수 안 믿고 방해하고 핍박하는 자가 있다 할지라도 그들은 무너지게 돼 있어요. 이번 구정 명절이 뭐 모일 수도 없는 이런 상황이지만은 영적으로 흑암 저주를 완전히 꺾어버리는 축복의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세상이 대단하다 할지라도 우리가 이 오늘 그리스도의 깃발, 말씀의 깃발, 기도의 깃발을 가지고 파수꾼으로 가기만 하면 세상 모든 현장은 흑암 저주는 꼼짝 못할 줄 확신합니다. 마귀의 세력이 떼거리를 지어서 와도 아무 관계없어요. 빛 앞에 다 도망가게 돼 있어요. 꼼짝 못하게 돼 있어요. 제가 오래전에 부산에서 후쿠오카를 배를 타고 갔어요. 근데 카페리오, 큰 카페리오를 타고 가는데 아이 배전에 딱 봤더니 막 파도가 출렁출렁해요. 근데 파도가 어떤 때는 군 파도가 쭉 와도 배전에 쿵 부딪히면서 산산조각 나는 그 광경을 보고 제가 글을 하나 써서 신문에 낸 적이 있어요. 아, 우리가 가지고 가는 복음 앞에는 흑암 저주가 대단히 밀려와도 아무 관계없구나. 산산이 부서져 버리는구나. 저와 여러분들이 혼자라 할지라도 관계없어요. 혼자가 아니에요. 나와 하나님은 함께 하십니다. 임마누엘로 함께 하십니다. 그분이 계획한 것은 그분이 이루는데 누구를 통해서? 이 언약 붙잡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루실 줄 확신합니다. 결론 중에 결론. 나는 누구냐? 누구예요? 누구세요? 결론이 누구예요? 하나님의 특별한 소유이십니다. 하나님의 특별한 소유된 자가 오늘 기도하면 역사하게 돼 있어요. 이 말씀 딱 붙잡고 오늘 하나님의 특별한 소유의 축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오늘도 귀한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특별한 소유물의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믿음밖에 없는데 하나님은 나를 구원의 자리에 세우시고 하나님의 특별한 소유물로 택하셔서 이 험난한 세상, 어둠과 캄캄함이 온 땅을 덮고 있는 이 땅, 이 험난한 세상을 이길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특별히 이번 주간 큰 광풍 앞에도 두려워하지 아니하게 하시고 흑암 저주가 우리를 향하여 덤빈다 할지라도 선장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오늘도 당당하게 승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발걸음을 축복하옵소서. 하나님, 우리 힘으로 해결할 수 없으며 오늘도 임마누엘로 함께 하셔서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하옵소서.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 모든 자들에게 최고의 은혜의 시간, 응답의 시간으로 역사하실 줄 확신하오며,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 인도 역사 충만하신 은혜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이름만을 높이고 달려가는 심령 심령 머리 머리 위에, 가정, 사업, 직장, 자녀들 위에 언약 붙잡은 우리 늘좋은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